안녕하십니까, 엑스알피 트레이더 정호입니다. 자, 금일 엑스알피 가격은 이천구백삼십 원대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조정이 세게 나오면서 우리들의 의지를 또 한번 꺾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구간에서 오히려 올라가기가 좀 힘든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의 이제 조정이 좀 나오면서 엑스알피도 같이 빠졌는데, 얘가 왜 조정이 나왔냐면요, 사실은 제가 텔레방에도 이제 업로드를 해드렸는데 일본의 금리 인상에 좀 가격이 반응을 하면서 시장의 하락을 도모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리티 법안의 무기한 연기가 다시 시작이 되면서 또다시 암호화폐 시장의 불확실성이 등장을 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반등 분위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반등이 무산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가격대 계속 들고 와봐도 괜찮은 걸까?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쪽에서 여러 변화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어떤 변화들이 진행 중인지 한번 봐보도록 할 거고, 어떤 이벤트에서 가격이 결국에 반응하게 될 것인가, 팩트 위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지금 이천구백삼십 원대라는 가격, 여기가 되게 중간 가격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중간 가격대는 사실 아닙니다. 자, 이 구간은 이전 상승이 지속됐던 주요 매물대 상단과 하단이 겹쳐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위로 보면은 삼천오십 원대에서 삼천백 원대 구간에 단기 차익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고요. 이천팔백오십 원대 전후에서는 계속해서 실수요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즉 엑스알피는 누군가는 정리를 하고 있고 누군가는 조용히 담고 있다라는 거죠. 이럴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착각이 뭐냐면 거래량 없네, 아 이거 끝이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이것 좀 위험한 생각입니다. 자, 큰 자금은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못 삽니다. 항상 조용할 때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코인 시장 전체가 왜 애매하냐면 미국 쪽의 상황이 아직 딱 정리가 돼 있지는 않습니다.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당장 인하를 할 정도로 경제가 망가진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다시 강하게 긴축을 할 분위기도 아니라는 거죠. 자, 이 말은 뭐냐면 시장은 방향성을 못 잡고 이벤트 대기 모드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이럴 때에는 특징이 있어요. 비트코인의 횡보가 나오고요. 그리고 alt는 되게 조용합니다. 그런데 특정 코인만 단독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자, 엑스알피가 딱 이 케이스에 들어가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 아무 뉴스가 없을 때는 되게 안 움직이는데요. 명확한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어 이게 한 번에 가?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튀어요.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악재는 이미 시장에 다 반영이 된 상태다. 자, 과거에 소송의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거래소 상장 폐지에 대한 공포가 있었어요. 그리고 규제 또한 불확실성이 많이 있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엑스알피는 몇 년 동안 가격이 눌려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 더 나빠질 게 있냐라고 물었을 때 솔직히 딱히 떠오르는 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 하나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위로 조금만 오르면 사고 아래로 조금만 빠지면 손절하고, 이 패턴이에요. 결국에 굉장히 단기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엑스알피랑은 솔직히 잘 맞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력들이 물량을 모을 때 개인들이 물량을 던져주는 구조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조용한 횡보 구간에서는 인내가 수익이고요, 조급함이 손실이에요. 자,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딱 두 가지입니다. 시나리오 첫 번째로 보수적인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밑으로는 이천팔백오십 원부터 위로는 삼천오십 원대까지, 삼천오십 원대까지 박스권이 유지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 없이 시간 끌다가 개인들이 다 빠져나가겠죠. 세력들이 다 빠져나가겠죠. 이 패턴이 나오고 뉴스를 동반해서 급등을 시킬 겁니다. 자, 그리고 시나리오 두 번째는 이벤트 트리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규제 관련 긍정적인 뉴스가 나온다. 혹은 금융권 활용 관련 발표들이 나온다. 혹은 시장 전체가 risk on 전환이 된다. 이 경우에는 삼천백 원대 위에서 생각보다 가볍고 어, 왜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려보자라고 하면 저는 지금 엑스알피를 사실 단기 트레이딩 코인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 가격대 같은 경우에 오늘 오르냐 내일 뭐 빠지냐 이런 거보다 어떤 뉴스에서 반응하게 될 것인가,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들이 무엇이 있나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천구백삼십 원대라는 가격은 적어도 남들이 환호할 때 들어가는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다들 관심 없을 때, 조용히 욕먹을 때, 그런 구간에 더 가까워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엑스알피 가격은 이천구백삼십 원대, 시장 분위기는 이벤트 대기 구간, 그리고 구조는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전략, 우리가 가져야 될 전략으로 조급함을 좀만 버리고, 그리고 시나리오들을 체크해보자. 앞으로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가격이 아닌 반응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걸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차트의 흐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지라인, 굉장히 중요한 구간대에 있는 건 맞아요. 여기 구간에서 지지가 두 번이 나왔었고 마찬가지로 맞닿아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정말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오늘 매도하는 건 좀 사실 굉장히 비이성적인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지지가 강하게 나왔던 구간이고 사실 뭐 악재가 나올 게 없지 않습니까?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 그냥 가격이 안 가고 심리가 안 되는 거지 사실 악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장기적으로도 그렇고 일단 들고 가는 게 맞겠다. 엑스알피 주요 지지라인 세 군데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천팔백 원대, 삼천 원대, 그리고 삼천삼백 원대. 여기 구간을 체크해야 되는데 우선은 다음 목표가인 삼천, 삼천 원대를 다시 회복하는가. 그리고 여기서 진짜 만약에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경우라고 생각하는데 이천팔백 원을 강하게 이탈해주게 되면 이때는 손절 나가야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밑에 구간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이천이백 원대까지 훅 빠질 수가 있거든요. 단기 기술적인 차트의 흐름에서 보면. 그래서 그 부분만 주의를 하고요. 사실 이백일선상으로 보면은 지금 상승 추세가 아예 꺾였다라고 보긴 좀 애매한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올라줄 것이다 결국에. 그리고 엑스알피 뭐 우리 장기 투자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엑스알피는 들고 가면 되고, 지금 시장에서 해야 될 일은 이제 엑스알피는 그냥 좀 냅두고요. 좀 조용히 올라가 줄 수 있는 애들, 비트 반등 나올 때, 만약에 비트 반등 나올 때 진짜 크게 가서 수익을 확실하게 벌어줄 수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을 찾아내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엑스알피는 당연히 이제 이티에프 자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떤 애가 반등이 나올 수 있냐, 어떤 애가 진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코인이냐, 이 부분들을 지금부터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최근까지 매매를 진행했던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이고요. 저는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쭉 뿌렸었거든요. 문자로도 말씀드리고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습니다. 자, 추천드린 날짜가 십이월 십구일 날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 이제 영상에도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좀 불안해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이거 바닥에서 이만치 나왔다고 해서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자, 잘 들어보세요. 이런 흐름들이 시장에 새롭게 만들어지게 되었을 때, 물론 흐름이 굉장히 많이 변화하는 시장이기도 하지만 적어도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지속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휴머니티 프로토콜 불안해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사실 저는 과감하게 한번 들고 가봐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상승이 나와주고 있을 때 아직 먹을 폭이 좀 남아있다, 반등세 잠깐 나와주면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올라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도 똑같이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종목 추천 드렸을 당시엔 아무 말 없으시다가 진짜 상승이 나와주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생각보다 오래전부터 이렇게 종목 공유를 계속 해왔고요. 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도 뭐 정확히 팔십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먹고 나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도 하락장이다 보니까 또 매수 못 하셨어요. 그리고 기존에 물린 애들 때문에 또 매수를 못 했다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자, 코인이라는 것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이 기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큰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세력들이 꾸준히 매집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이번 시장에서 정말 크게 올라줄 수 있는 코인, 지금은 저점이지만 조만간 지금 보이는 차트처럼 큰 수익을 만들어줄 코인을 역시 하나 찾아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상장 후에 계속 매집을 이어오다가 최근에 보이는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매집을 끝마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면 차트가 어떻게 될까요? 밑으로 꽂아서 물량을 손해보고 나갈까요? 요 정도의 큰 물량을? 그럴 리가 없겠죠. 당연히 밑에서 매집한 물량을 개미들한테 팔아먹기 위해서 가격을 펌핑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이 코인도 이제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자, 보통 매집 기간이 길수록 펌핑이 크게 나온다라는 걸 감안을 하면 거의 오 년에서 육 년 동안 매집을 했던 이 코인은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확률이 높다 말씀드립니다. 자, 비슷한 예시로 이 코인을 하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 년의 매집을 마친 이후에 이천만 원까지 백사십 배가량 되는 펌핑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코인의 이름은 지금 업비트 그리고 빗썸에도 상장되어 있는 세타 토큰입니다. 만약에 이때 세타 토큰에 백만 원을 넣었다면 일억 사천만 원이 되는 금액이에요. 자, 현물 투자로도 충분히 이 정도 수익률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슷한 차트의 패턴을 보이고 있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 올해까지 거의 육 년을 매집한 만큼 전에 보여줬던 코인보다 그 이상을 보여줄 확률이 높다고 생각되고요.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요. 실질적으로 코인으로 수익률을 보기 위해서는 내가 잘 모르고 공부가 충분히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단타로 매일매일 리스크를 지기보다는 이렇게 지금 구간에서 매집을 끝마치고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고 시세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코인에 투자를 해서 수익률을 한번 크게 올리는 게 코인 투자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보여드렸던 거고요. 이런 수익률 지금 불가능하지 않나 싶을 수 있지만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코인도 지금 시장에서 나온 코인이었고요. 그리고 어떤 코인을 투자하느냐 보다 어떤 시기에 투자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어떤 시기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이런 수익률을 가져가기도 하고 누구는 맨날 손실만 볼 수도 있는 거죠. 물론 기회가 맨날 맨날 오는 건 아닙니다. 저도 이제 이 정도 크기의 매집량 그리고 매집 기간은 삼 년 전에 세타 토큰 이후에 처음 보기 때문에 이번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소액이라도 매수해 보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근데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코인명을 공개를 하게 되면 유입 매수량에 따라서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찐 구독자분들의 수익률이 낮아질 수도 있고요. 유튜브 정책상 코인의 이름을 밝히게 되면 채널에 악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따로 공유 드리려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뭐 신청 절차가 엄청나게 복잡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분인 걸 알아볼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 있을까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이 칠팔일일 여기로 구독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진짜 기회라고 판단한 이유, 그리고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었지만 이후에 차트, 그리고 뉴스, 호재 일정, 그리고 on-chain 정보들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진짜 불장이 왔을 때, 그리고 급등이 나올 때 들어가면 늦습니다. 이번만큼은 미리 포지션을 잡아놓고 푸근하게 수익 올리시길 바랄게요. 지금 알면 다음 급등 때 수익은 당연히 구독자분들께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